여러분, 피부 트러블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맨손으로 절대 만지지 않기. 트러블이 났을 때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이거입니다. 눌러보는 행동. 맨손은 하루 종일 세균에 노출이 되어 있어서 이 손이 닿는 순간 염증이 더 커지고 빨갛게 번집니다. 손만 안 대도 회복 속도는 반 이상 빨라져요. 두 번째, 집에서 혼자 짜지 않기. 혼자 짜면 염증이 퍼지고 흉터가 남을 수가 있습니다. 전문가는 앞 방향, 깊이, 세균 차단까지 계산해서 압출을 합니다. 절대 혼자 짜면 안 됩니다. 세 번째, 관리만 받고 생활습관 그대로 두지 않기. 어, 습관적으로 짠 음식, 단 음식, 늦게 자는, 그리고 얼굴 만지는 손 등등은 굉장히 아무리 압출을 잘 받고 진정관리를 받아도 생활 습관이 그대로면 트러블은 반복됩니다. 오늘의 핵심 세 가지 요약으로는 첫 번째, 맨손으로 절대 만지지 않기, 두 번째, 집에서 혼자 절대 짜지 않기, 세 번째, 생활습관 개선 없이 관리만 받지 않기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트러블 회복 속도는 진짜로 달라집니다. 다음은 어떤 피부 고민을 알려드릴까요?